공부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걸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는 문법입니다. 자, 문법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얘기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은 이 다른 문학이나 어떤 작문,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이 용어가 어렵거나 내가 용어를 몰라서 못 풀거나 그런 것들이 매우 좀 적습니다. 문법적 개념어들을 알아야지만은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렇지만 그러면은 이 용어만 알면 되는가라는 게 또 아니라는 겁니다. 이 용어에 맞는 예시를 아주 무한대입니다. 거의 무한대 가까워요. 계속 끝까지 시험 치기 전날까지 이 용어를 가지고 개념을 파악할 수 있는지 그 훈련이 되어야지만 문법은 완벽하게 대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문학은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네, 문학도 개념어가 있습니다. 시 같은 경우는 화자 혹은 다양한 표현 방식 혹은 비유적인 표현 이런 것들을 개념어를 가지고 문학을 독해를 해야 되고요. 고사의 인용, 의태적 심상, 대구, 반복, 그다음에 대조 이런 것들이 이제 문학 개념어가 되는 겁니다. 자, 이 개념어를 가지고 그 다음에 문학의 독해력을 보는 거죠. 개념어에 대한 쉬운 이해와 독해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바로 문학 공부 방법입니다.